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흔하게 접하실 수 없는 실질적인 경제 이야기며 XRP와 비트코인 투자자라면 모두가 반드시 알아야 할 중요한 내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앞으로 금융 세계를 완전히 바꿀 거대한 두 가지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바로 비트코인과 리플입니다. 왜 이 두 자산이 앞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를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꽤나 충격적인 이야기일 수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여러분들, 그럼 비트코인과 리플이 왜 중요한 걸까요? 이걸 이해하려면 먼저 우리가 지금까지 써온 돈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우리가 쓰는 돈을 누가 만드는지 아시나요? 정부? 아닙니다. 바로 은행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중앙은행이라는 곳에서 만들어집니다. 우리나라는 한국은행, 미국의 중앙은행은 연방준비제도, 쉽게 연준이라고들 부르죠. 지금까지 세계 경제는 모든 권력이 중앙으로 모이는 시스템으로 운영되어 돈을 만드는 권한, 즉 화폐의 발행권은 극소수에게만 집중되어 있었죠. 그 핵심에는 바로 은행들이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은행이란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용하는 상업은행뿐만 아니라 중앙은행, 그리고 IMF나 BIS 이런 국제기관들까지 포함이 됩니다. 이제 실제로 돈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제가 미국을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정말 충격적인 내용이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 먼저 미국 정부에 돈이 필요하면 어떻게 할까요? 미국 재무부에서 국채라는 걸 찍어냅니다. 쉽게 말해서 야, 나중에 돈 갚을 테니까 돈 좀 빌려줘 라는 차용증을 만드는 거예요. 그럼 이 차용증을 누가 사줄까요? 먼저 지정된 딜러들, 대형 은행들이 삽니다. 그리고 이 국채는 결국 연방준비제도라고 하는 연준이 최종적으로 매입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이 나올 수가 있겠죠. 연준은 어떤 돈으로 이 국채를 살까요? 놀랍게도 그냥 새로 찍어내서 삽니다. 연준은 컴퓨터에 자판만 두드리면 네트워크에서 새로운 달러를 발행할 수 있는 그 권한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새롭게 만든 돈을 지급준비금이라는 명목으로 딜러들, 이 은행들에게 공급을 합니다. 그 돈이 일반적인 상업은행까지 넘어오면서 우리 같은 서민들에게 대출을 해주는 거죠. 여기서 가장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을 드릴게요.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준은 미국의 정부 소유가 아닙니다. 연준의 소유권은 12개 지역의 연방준비은행들로 나뉘어져 있고 이들은 모두 권력을 가진 금융 세력들이 소유를 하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흔히 말하고 있는 금융 엘리트라는 사람들이 실제로 존재하고 있고 이들이 돈을 만드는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과정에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까요? 새롭게 프린팅한 돈이 연준에서 시작해서 대형은행, 상업은행을 통해서 마지막에 우리한테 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이 과정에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우리한테까지 도달하는 과정에서 돈의 가치가 희석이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우리 같은 개인들이 가장 비싼 가격으로 돈을 받게 되는 구조입니다. 한마디로 금리가 높던 낮던 어떤 상황에서도 대형 은행들은 항상 이익을 챙겨가는 구조예요. 돈을 만드는 권한을 가진 은행이 이 게임의 최대 승자가 되는 거죠. 은행 세력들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화폐 발행권을 누구에게도 넘긴 적이 없습니다. 그들이 가장 강력하게 지켜온 권력이 바로 이 화폐 발행권이거든요. 그런데 이 금융 시스템이 부패했다는 것에 크게 분노하면서 나타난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비트코인의 등장입니다. 때는 2009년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익명의 인물이 코드 하나를 짜서 완전히 새로운 화폐를 만들어냅니다. 정부도 기업도 아닌 완전히 그냥 개인이 말이에요. 비트코인은 개인이 직접 자산을 보관하고 전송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완전히 탈중앙화된 화폐입니다. 중간에 은행이 필요가 없고 정부의 허가도 필요 없고 감시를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24시간 언제든지 전 세계에 다이렉트로 돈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권력을 가진 정부와 금융 세력들이 비트코인을 없애질 못했을까요? 그 이유는 비트코인의 탈중앙화 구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은 전 세계의 수많은 컴퓨터들이 함께 운영하는 네트워크예요. 뭐 중앙 서버도 없고 운영하는 회사도 없어서 공격할 지점이 없다는 거죠. 게다가 멈추게 할 수도 없어요. 게다가 지금은 네트워크가 너무나도 커져서 비트코인을 공격하려면 전 세계 해시의 절반 이상을 장악을 해야 되는데 이미 불가능한 수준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오히려 수많은 기업들과 기관들, 심지어 국가들까지도 비트코인이 억제가 안 되고 공격이 불가능하니까 반대로 전략을 바꿨죠. 국가 단위급으로 직접적으로 보유를 하거나 심지어 제도권의 선택을 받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리플은 사실 비트코인보다 먼저 나왔는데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2004년도 리플페이라는 이름으로 처음 나왔었는데 그때는 블록체인이라는 개념조차 없었던 시절이었죠. 그리고 리플이 해결하려던 문제는 매우 현실적이었어요. 야, 해외 송금이 너무 느리고 비싼데 이걸 해결할 수는 없을까? 이런 철학으로 시작한 리플은 당시 온라인에서는 정보를 빠르게 주고받을 수 있었지만 돈은 여전히 며칠씩 걸리고 수수료도 비쌌거든요. 그래서 리플의 개발자들은 중간에 은행을 거치지 않고 한 번에 보낼 수는 없을까? 라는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송금자와 수취인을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분산 네트워크를 최초로 실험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 지금의 탈중앙 금융의 아이디어를 가장 먼저 시도를 한 거죠.
그리고 리플의 성능을 살펴보면 진짜 정말 놀랐습니다. 평균 3초에서 5초 만에 송금을 할 수가 있고 초당 1,500건 이상을 처리할 수 있었죠. 당시 비트코인이 초당 7건밖에 처리하지 못했던 것과 비교했을 때는 정말 혁신적인 개선이었습니다. 또 XRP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중간에 매개 통화 역할을 한다는 점입니다. 이걸 on-demand 유동성, 줄여서 ODL이라고 부르는데요. 예를 들어 한국에서 미국으로 돈을 보낸다고 했을 때요, 두세 개 이상의 은행을 거칠 수가 있는데 기존 방식으로는 은행이 미리 달러를 많이 준비를 해둬야 돼요. 노스트로 계좌라는 것을 만들어서 돈을 예치해놓고 거래를 진행하는데 통화를 계좌에 미리 보관을 하려면 엄청난 자본금이 묶이겠죠. 하지만 XRP를 사용하면 원화를 XRP로 바꾸고 받은 곳에서는 XRP를 미국에서 달러로 바꾸면 끝이에요. 예전처럼 뭐 엔화 달러, 유로화 달러, 위안화 달러 이런 식으로 여러 통화쌍이 복잡하게 필요가 없어진다는 거죠. 마치 돈의 번역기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은행들이 각국의 통화들을 미리 준비해둘 필요가 없어서 비용이 획기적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과거에는 은행들이 XRP 사용을 고민했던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미국 정부와의 법적 분쟁 때문이었고, 두 번째는 XRP의 가격의 변동성이 심해서 이체를 했을 때 손해를 볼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문제들을요, 리플이 완전히 해결을 해버렸죠. 이제 소송 리스크는 완전히 없어졌고 가격 변동성에 대한 문제는 획기적인 기술로 해결을 했어요. 은행이 XRP로 송금을 하다가 가격 변동성으로 인한 손해가 생기면 리플의 본사가 100% 보장해주는 시스템을 만든 거예요. 이 기술로 특허까지 받았습니다. 리플의 변동성 보장 특허라고들 부르는데요. 아니, 당연히 리스크가 없다면 은행들이 안심하고 XRP를 쓸 수밖에 없고, 기존의 스위프트 시스템은 단방향 통신이어서 중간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았는데 리플의 엑스커런트라고 하는 독자적인 양방향 통신 기술을 활용을 해서 중간에 문제가 생기면 바로바로 추적을 할 수가 있고 이것도 몇 초 만에 해결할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전 세계 300개 이상의 은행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 각국의 중앙은행들도 CBDC를 만들 때 리플의 기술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나라의 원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도 저는 리플을 선택할 걸로 보고 있고요. 리플은 이제 단순한 송금 회사라는 것을 넘어서 글로벌 금융 플랫폼으로 새롭게 태어나고 있습니다. 뭐 이더리움과 호환되는 EVM 기능이라든지 스마트 계약, RWA, 자체 스테이블 코인 발행, 이 활용 범위와 생태계를 계속해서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과 리플은 단순한 투자 상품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들은 완전히 다른 철학을 대표하는 코인이에요. 비트코인은 기존의 중앙화된 시스템에 맞서는 혁명군이고 은행이 필요 없는 세상을 만들자라는 메시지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완전한 개인의 자유, 누구도 통제받지 않는 자유로운 돈을 추구합니다. 반면에 리플 XRP는 기존의 금융 기득권층이 변화하는 시대에 적응하면서 자신들의 통제력을 유지하기 위해 선택한 도구입니다. 우리가 기존의 시스템을 더 좋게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새롭게 접근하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이 비트와 XRP는 철학적으로 봤을 때 이념적으로 완전히 상반됩니다. 그래서 미래 화폐 시스템의 변화를 예측을 하려면 반드시 이 코인 두 개를 함께 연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중요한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수백 년간 세계 금융 시스템을 장악해온 전통 금융 엘리트들이 가장 중요한 이 화폐 발행권과 자본 통제권을 쉽게 다른 누구한테 넘겨줄까요? 이거는 저 같아도 안 넘겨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을 보면 겉으로는요, 탈중앙화의 흐름을 일부러 받아들이면서 비트코인을 제도권으로 끌어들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잖아요. 비트코인의 ETF 승인을 대표적으로 들 수가 있겠죠. 하지만 반대쪽에서는 여전히 자신들이 주도권을 유지할 수 있는 새로운 화폐 질서를 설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새로운 질서의 중심에 서 있는 것이 바로 리플 XRP입니다. 세상의 모든 힘은 빛과 어둠처럼 대립을 하면서도 서로 보완을 해주면서 공존을 합니다. 탈중앙화와 중앙화, 비트코인과 리플도 역시 마찬가지겠죠. 어느 한쪽이 밀려서 사라지는 게임이 아니라 각자 하고 있는 역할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XRP는 함께 성장해 나가면서 공존을 할 거라는 거예요. 현재 수많은 암호화폐들이 민간 기업에서 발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중앙은행뿐만 아니라 여러 주체들이 화폐를 만들어내고 유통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기존의 금융 엘리트들이 이런 변화를 그냥 두고 볼까요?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제도권의 선택을 받지 못한 코인들은 대부분 사라질 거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다소 금융 엘리트들의 뒷세계 이야기와 기술적인 부분 때문에 좀 지루하셨을 텐데 지금부터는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수익과 연관된 종목 이야기가 되겠죠. 혹시 ERC20이라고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요새는 꽤 많으실 텐데 이더리움의 ERC20에 관련된 코인들은 지금 당장 업비트를 보셔도 엘프, 골렘, 체인링크 등등 굵직굵직한 종목들이 있는데 근데 이미 가격대가 너무 많이 올라 버렸죠. 예전에 얼마나 올랐나 보시면 아마 진짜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근데 관건은 ERC20 계열의 코인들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ERC20 테마를 기대할 수 없게 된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좀 재미가 없죠. 투자에 있어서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 한 가지가 있죠. 초창기, 최초, 처음을 말하는 단어가 되겠는데, 초기에 투자한 사람들이 대부분의 큰 수익을 가져간다는 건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 초창기에 위치한 테마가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XRP가 이끌고 있는 송금 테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수익도 충분히 가능한 종목들이 있다고 수많은 전문가들도 예측하고 있습니다. XRP가 포함된 ISO 20022와 송금 테마에 해당하는 종목들 역시 너무나도 많습니다. AI한테 한번 질문을 해봐도 초보자들은 어떠한 종목을 골라야 하는지 오히려 더 헷갈리게 되죠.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중에 딱 한 가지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 전통 금융 시스템과 깊은 연관이 있는 송금 테마의 종목이고, 기업들의 네트워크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아직 시장의 가치가 반영되지 않은 초기 투자할 수 있는 저평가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초창기에 투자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송금 테마에서 리플이 5배가 올랐다고 가정했을 때 이 종목은 10배에서 20배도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더 매력적인 것은 이 코인은 기업, 시장의 매수 분위기부터 비트코인 가격, 글로벌 경제 요인까지 미래 송금 테마에서 기업의 채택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징적인 종목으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무궁무진한 상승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 이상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이 돈 때문에 무시받고 고생하지 않고 우리가 딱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을 정도, 너무 욕심부리지 않으셔도 이 코인이면 저는 충분하다고 예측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기업들이 주목하고 준비하고 있는 이 암호화폐 한 가지를 지금 보고 있는 시청자분들에게만 공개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이 행복해질 수 있을 것이라 판단이 되는 이 코인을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과 나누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집중해 주세요. 저는 이 암호화폐에 대한 설명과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 명칭까지 담아놓은 비밀 쿠키 영상을 이렇게 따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유는 더 이상 개인 투자를 하면서 지금 어려움에 처하신 분들을 위한 작은 선물이 되었으면 하는 진심이 담긴 바람입니다. 단 조건을 충족해 주시는 분들께 제가 개인적으로 영상을 공유하겠습니다. 지금 제 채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상이 몇 개 올라가지 않은 신규 채널입니다. 하지만 저는 7년 넘게 트레이딩을 해온 경험이 있고 관련 연구를 해온 투자 전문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것만 눌러주세요. 그거 하나면요 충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께서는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을 아래쪽으로 스크롤 좀 내려보시면 댓글을 적는 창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곳에 구독 완료 네 글자만 적어주시면 비밀 쿠키 영상을 바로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쿠키 영상은 일주일마다 새로운 영상으로 준비를 할 거기 때문에 이번 주에 보신 분들은 다음 주 거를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영상 링크를 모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크립토 공작소가 앞으로 더 큰 채널이 돼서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기 위해 제가 진심으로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종목을 지금의 쿠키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2025년도 이제 금리 인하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반기부터는 이 랠리가 찾아올 걸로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9월, 10월 너무나도 준비를 잘 하셔야 돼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아무쪼록 건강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건강이 최고예요. 그러면 신청해주신 분들은 저는 비밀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딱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 2021년도 불장 때처럼 또 그때의 기회를 놓칠 건지, 아니면 금리 인하의 기조와 딱 맞물리면서 내가 행동으로 이 기회라는 열쇠를 잡아서 내 인생을 바꿔 나갈 것인지. 그리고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진짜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릴게요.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